SBS 회장의 파격 행보한 가수를 위한 단 한 곡. 가요계가 또 한 번 요동쳤다. SBS의 고위 관계자, 아니, SBS 회장 본인이 직접 움직였다. 그 대상은 바로 요즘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겁고 매혹적인 이름 박지현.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SBS 회장은 최근 박지현을 위해 억대 단위의 예산을 투입해 단 한 곡의 독점 신곡을 구매했다고 한다. 이 노래는 오직 박지현만을 위해 만들어진 곡입니다. 다른 가수에게는 절대 줄 수 없다는 조건으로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관계자 익명 인터뷰 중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방송사가 한 가수의 음악 정체성을 위해 직접 움직인 것은 거의 전례 없는 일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은 바로 작곡가 조영수. 그는 수많은 히트곡을 만든 국민 작곡가이자 감정의 서사를 음악으로 풀어내는데 탁월한 장인이다. 그 조영수가 입을 열었다. 이번 곡은 박지현의 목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 떠오른 감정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는 부드럽지만 단단하고 슬프지만 따뜻하죠. 그 두 세계를 모두 담아낼 수 있는 곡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덧붙였다. 이 노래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완전히 깼습니다. 발라드의 서정성과 트로트의 감정을 결합해 박지현만의 감성적 카리스마를 극대화한 곡입니다. 곡의 제목은 아직 공식 공개되지 않았지만 SBS 내부에서는 가제로 기억의 문 앞에서라는 이름이 언급되고 있다. 이 노래는 이별 이후에도 잊지 못하는 사랑을 주제로 한 사람의 감정이 시간과 기억 속에서 어떻게 변해가는가를 그린 작품이다. 특히 조영수는 박지현의 목소리에 맞춰 절제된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의 미학을 담았다고 설명했다. 관계자는 말했다. 노래가 시작될 땐 부드럽고 따뜻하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눈물이 터지는 듯한 절정이 옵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그 흐름을 완벽하게 지배합니다. 이번 계약 금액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SBS 내부 자료에 따르면 곡 구매 및 제작비를 포함해 약 1억 5천만 원 이상이 투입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지상파 방송국이 개별 가수를 위해 투자한 역대 최고 수준의 금액이다. 이건 단순한 트로트 신곡이 아닙니다. 박지현이라는 브랜드를 중심으로 한 문화상품이에요. 방송사가 그 가치를 알아보고 직접 투자한 것은 그의 대중성과 예술성을 모두 인정한 셈입니다. 한 인터뷰에서 박지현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소감을 조심스럽게 밝혔다. SBS 회장님이 직접 제 노래를 사주셨다는 소식을 듣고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기쁨보다 책임감이 먼저 느껴졌어요. 그는 이어서 말했다. 이 노래를 듣는 분들이 제가 가진 진심과 인생의 온기를 느낄 수 있다면 좋겠어요. 노래는 결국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니까요. 그의 이 한마디에 팬덤 엔도르핀은 즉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SNS에는 이제 박지현의 시대다. SBS 회장이 알아본 목소리, 드디어 세상이 인정했다. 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박지현의 성공은 전략이 아니라 진심의 누적이다. 그는 무대에서 기교보다 감정을, 완벽함보다 따뜻함을 택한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에게 내 이야기 같다는 감정을 준다. 이것이 바로 공감의 심리적 핵심 감정의 투사, projection of emotion이다. 사람들은 박지현의 노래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잊고 있던 기억을 다시 꺼낸다. 그렇기에 조영수가 말한 박지현의 새로운 색깔은 단순히 음악적 실험이 아니라 감정의 확장이라 불러야 마땅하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11월 말 SBS 음악방송을 통해 최초 공개될 예정이며 정식 음원은 12월 초 발매를 목표로 하고 있다. SBS 측은 뮤직비디오 또한 영화급 스토리텔링으로 제작 중이라며 박지현이 직접 연기에 참여할 가능성도 있다. 고 귀띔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한 곡의 발매가 아니다. 그것은 박지현이라는 예술가가 완성되는 순간이다. 그의 목소리는 이제 트로트를 넘어 감정의 언어로 진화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SBS 회장과 조영수, 그리고 수많은 팬들이 있다. 박지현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사람의 마음속 이야기를 대신 불러주는 사람이다. 이제 곧 그의 새로운 노래가 세상에 울려 퍼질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박지현의 진심에 울게 될 것이다.